자, 파워 대 은공. 이번에는 채희수 선수가 나왔습니다. 자, 일 점. 자, 이 대 일이네요. 태규 선수 옮겨가네요. 어우, 좋아요. 빠따. 살렸어요. 진구 선수. 약각. 자, 일 대 일이네요. 일 대 일. 신정우 선수 서브 좋아요. 아, 광현 선수. 권호창 선수 뒤로 뺐죠? 어, 흔들렸어요. 백각. 김대열. 어, 잘 받았어요. 자, 권호창. 좋죠? 아, 연타 걸리네요. 자, 이 대 일입니다. 이 대 일. 신정우 선수 서브. 어, 무회전. 뒤로 가네요. 아, 또 걸리죠? 삼 대 일. 자, 신정우 선수. 아웃이죠? 삼 대 이입니다. 삼 대 이. 떴어요. 어, 신정우 밟았죠? 삼 단. 진구 선수 좋아요. 아, 아, 기술 들어갔죠? 아, 삼 대 삼. 식기가 좋았죠? 아웃이죠? 제이 선수 서브. 사 대 삼. 깎았어요. 유성 선수 받았죠? 진구 선수 올렸네요. 연타죠? 아, 김대현 선수 빨라요. 밟고! 아, 됐죠? 좀 약했어요. 빠르네요. 연타! 아, 꼼짝 말아 됐네요. 사 대 사. 아웃이죠? 오 대 사. 제이 선수 서브. 진구. 꺾었죠? 못 받아요. 오 대 오. 오 대 오. 신정 선수 서브. 좀 밀리네요. 직접 연타. 아, 수비 됐어요. 백각. 아, 발 됐죠? 약했어요. 백각이 약했어요. 자, 우와, 또 기술 부렸어요. 기술. 백회전이 좋았죠? 신정우. 발코! 아, 뚫리네요. 육 대 육.
팔코! 아, 못 봤죠? 못 받는 공이에요. 칠 대 육. 칠 대 육. 채희수 선수 서브. 안축. 좀 머네요. 오픈이에요, 오픈. 코! 백각! 아, 채희수 선수 잡았어요. 자, 삼 단. 채희수 선수 붙였죠? 좋아요. 연타! 밟았어요. 아, 넘어가네요. 칠 대 칠. 어, 됐어요. 코! 아, 백라인 좋죠? 스트레이트로. 팔 대 칠. 넘었어요. 넘어가네요. 구 칠. 채희수 선수 좋아요. 서브. 가깝죠? 신규 선수. 어, 잘했어요. 권호창 선수가. 백각. 아, 십 대 칠이죠? 좋아요. 또 넘어요. 아, 수비가 불안정이네요. 깎았어요, 이번엔. 신정우. 태규 선수, 아, 나가네요. 십 대 칠. 십 대 칠. 깎았어요, 또. 짧죠? 이런 건 잘 잡았죠? 좋아요. 코! 마이 나왔어요. 마이, 코! 십삼 대 칠. 갑자기 피구가 됐죠? 족구가 아니고. 뒤로 가요, 공이. 자, 오픈이죠, 오픈! 아, 네트마크 럭키입니다. 십삼 대 팔. 십삼 대 팔. 서브! 어, 강서브 좋아요. 어우, 잘 받았어요. 원광현 선수. 바로, 바로, 바로. 점! 이야, 이 점이죠. 예전 같으면. 구 대 십삼. 서브 좋아요. 뒤로 갔어요. 자, 삼 구. 붙어졌죠? 백각! 아웃이네요. 십삼 대 십.
아, 밀리죠? 자, 또, 또 찬스볼이에요. 한 점 만에 하나요? 좋아요. 코! 아, 되죠? A. 십삼 대 십일. 자, 신정우 선수 서브. 아, 강해요. 아, 점수? 원광현? 아, 십삼 대 십이. 신정우 서브 좋아요. 아, 요번에 잘 잡았죠? 자, 만드나요? 붙었어요. 아, 뭐죠? 아, 럭키로 됐네요. 십사 대 십이. 십사 대 십이입니다. 매치 포인트요. 진구 선수. 자, 잘 찼죠? 그래서 저는 오버 같았어요, 오버. 자, 십오 대 십삼. 파워 이겼네요.